반갑습니다. 반도체 오빠 천회장입니다. 한번 또 달려보도록 할까요? 저녁 맛있게 드셨어요? 저녁 맛있게 드시고 또 한번 달려보자고요. 네, 태풍도 지나갔고 조용히 간 것 같아요. 이제 슬슬 더워질 겁니다. 또 그래도 태풍 이전보다는 좀 낫네요. 온도가 한 31도 정도 되는 것 같은데 그전에는 막 34도까지 올라가더니 하여튼 좀 온도는 좀 떨어졌습니다. 아, 신기합니다. 제가 식물을 좀 키우는데 이게 물을 안 주면은 이게 뭔가 쭉 처져요. 그 잎사귀나 이런 것들이 물을 주면은 막 다시 또 힘을 얻어가지고 쭉쭉 또 펼쳐지더라고요. 각종 그 이파리라고 하나, 잎사귀라고 하나, 이파리라고 합니까? 하여튼 식물도 보면은 이게 뭔가 줘야 돼. 애정과 사랑으로 관리를 하면은 잘 자라는데 그렇지 않으면은 다 비실비실 되는 것 같습니다. 식물도 그런데 사람은 오죽하겠어. 사람도 관리를 받아야 돼요. 여러분이 좋아하는 뭐 멘토나 누가 스승이 있다면은 이제 그런 분들한테 케어를 받으면 상당히 좋겠죠. 혼자는 참 힘들어요. 혼자는 살아가기가 참 쉽지 않더라는 겁니다. 삼성 이외 소식들도 있는데 한번 잠시 소개를 해볼까 합니다. 요즘 게임주인데 전 이 주식을 보면은 괜히 막 짜증이 나더라고요. 보면 <laughs> 짜증이 나. 주가가 왜 이렇게 형편없어. 한때 그 100만 원을 넘어섰던 주가였어요. NC소프트. 그 100만 원을 넘어서던 NC소프트 주가가 계속 바닥을 기고 있더라고요. 2분기 또한 암울한 성적표를 이제 받았어요. 2분기도 완전 개판 쳤다. 새로운 성장 동력으로 꼽히던 Throne and Liberty, Throne and TL이라고 하던 것 같은데 이거의 출시가 또 연기가 되면서 증권가에서도 부정적인 전망을 또 속속 내놓고 있더라. 뭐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증권가에 따르니까 그 NC소프트 전일 대비 1,000원 정도 빠져가지고 26만 1,500원에 거래를 마쳤어요. 연초 대비 보니까 41.6%나 빠졌습니다. 이런 거 보면 NC소프트가 장중에 25만 2,500원까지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52주 이제 신고가가 아니고 뭐 신저가죠. 신저가를 이제 갈아치웁니다. 52주 신저가를 갈아치웠다. 뭐 계속 빠지는 거야. 그러니 막 엄청난 스트레스 받지 않겠어요. 지금 NC소프트의 그 주가가 104만 8천원까지 올랐던 거에 비교하니까 고점 대비 4분의 1 토막이 난 거야. 4분의 1 토막이 났더라. 이 100만원대 황제주였던 게 진짜 4분의 1 토막 났습니다. 주가가 하락하다 보니 NC소프트의 시가총액도 올 초에는 9조 한 4,731억에서 현재는 5조 7,400억 원으로 한 3조 한 7천억 정도가 날아갔어요. 3조 7천억이 사라졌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NC소프트의 주가가 부진한 거는 그 실적 악화죠. 악화에 이어서 하반기 전망도 그다지 밝지 않다. 뭐 그런 게 됩니다. 밝지 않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전일 NC소프트를 보니까 연결 기준이죠. 올해 2분기 영업이익이 353억이에요. 전년 동기 대비 71.3% 정도 이제 감소했죠. 감소한 것으로 잠정 집계됐다고 공시를 해요. 매출은 4,402억 정도 됩니다. 전년 동기 대비 30%나 감소를 했어요. 30% 정도 감소를 했다. 그렇게 보시면 되는데, 이 기간에 NC소프트의 실적이 부진한 거는 21년 출시 이래 그 NC소프트의 캐시 카우 역할을 해온 리니지 W, 이 리니지 W 매출이 작년 2분기 대비 54%나 감소했어요. 응? 결국은 이제 사람들이 별로 게임을 안 하는 건지 재미가 없는 건지 막 떨어집니다. 특히 NC소프트의 기대작이죠. TL의 그 해외 출시가 내년 중으로 밀리다 보니까 올 한 해 이제 실적을 이제 견인하지 못할 것이다. 뭐 그런 분석도 이제 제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전일에 그 홍원준 그 최고 재무 책임자라는 사람이 있어요. CFO가 TL의 출시 일정과 관련해서 테스트에서의 피드백을 반영해서 12월에 국내 출시를 먼저 이제 하고요. 이후에는 아마존 게임즈하고 함께 논의를 해서 글로벌 시장에서 동시 출시하는 일정을 뭐 계획하고 있다. 뭐 그런 이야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TL은 그 상반기 출시 예정이었는데 한 차례 또 연기된 후에 이 촉박한 그 출시 일정을 소화하고 있어요. 하지만 지난 5월에 그 비공개죠. 비공개 베타 테스트. 여기서 악플이 막 쏟아지는 거야. <laughs> 악플, 악평이 악평 막 쏟아집니다. 이미 유저들의 기대감도 한풀 꺾였어. 이거 뭐 재미도 없고 뭐 별로다 해가지고 난리 쳤습니다. 그러다 보니 증권가에서도 실망을 좀 내는 거죠. 실망감을 비치는 겁니다. 이날 하루에만 NH투자증권, 삼성증권 등등 해서 5개 증권사가 NC소프트에 대한 목표가를 하향 조정을 해요. 하향 조정하고 NH투자증권은 목표가를 36만원에서 32만원으로 내립니다. 30만 원 내립습니다. 삼성증권도 37만원에서 24만원으로, 대신증권도 38만원에서 30만원으로 이제 끌어내린 거죠. 이렇게 유안타증권은 목표가를 35만원으로 하향 조정을 하면서 기존 대비 44.4% 낮춰 잡았는데, 신작 출시 부재가 장기간 이어지고 있죠. 그런 상황에 리니지하고 유사한 경쟁 게임이 잇따르다 보니까 NC소프트의 매출이 이제 4분기 연속 감소하고 있더라. 감소하고 있습니다.
올해 실적 추정치 또한 대폭 낮아졌고 이날 증권정보업체 FN가이드 기준 했을 때 NC소프트의 3분기 영업이익 전망치가 전년 동기 대비 77.49%예요. 77.49% 정도 감소를 해서 325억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신한투자에서도 이 기간에 NC소프트가 100억 원이죠. 100억 원 정도 영업이익을 겨우 넘어설 것 같다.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리니지 W의 그 하락세가 지속되고 있는데 이제 신작이 부재한 상황이죠. 이제 매출 대비 47.4%의 비중을 차지하는 인건비가 여전히 부담스럽게 느껴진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네요. 신한투자에서도. 하여튼 뭐 투자라는 게 뭐 쉽겠습니까? 뭐 사람들 집중 투입해야겠죠. 어떤 사람이냐, 뭐 기술자들인데 갈아 넣어야 돼. 말 그대로. 진짜 영혼을 갈아 넣듯이 그만큼 엄청나게 투입이 돼야 합니다. 새로운 게임 하나 만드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그리고 또 그 게임이 유저들한테 만족감을 주는데 이게 만족감을 주지 않으면 게임주는 그냥 그대로 폭삭하는 거야. 폭삭 망하는 겁니다. 그 옛날 거까지 너무 우려먹었어 그래. 그러다 보니까 주가도 결국은 이제 비실비실 돼가지고 결국 이렇게 떨어지는 겁니다. 삼성전자 투자자로서 이거 NC소프트 투자했어봐요. 이제 골로 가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거 100만 원대 잡았다고 생각해보세요. 100만 원대. 지금 골로 갈 뻔해. 이때는 막 다들 난리 쳤거든. 이때는 40만 원대지만 한차는 100만 원대까지 갔었거든. 이 40만 원대도 많이 떨어졌던 건 다 아우성이었는데 지금 보세요. 벌써 20만 원대잖아요. 아주 삼성전자 개미들은 그나마 양반입니다. 양반. 양반입니다. 그나마. 하여튼 여러분 쫄지 마시고 자신감 갖고 같이 갑시다. 요즘 보니까 댓글 보니까 또 질질 짜는 사람들도 나타나기 시작해요. 응? 항상 긍정적이고 희망적이고 그런 마인드를 가져야지 언제까지 맨날 질질 짜가지고 뭐 배당이 뭐 적니 뭐니 안 주는 것만 해도 감사생각해요. 안 주는 기업도 있어요. 응? 안 주는 기업도 있다. 항상 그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다 보면 여러분 잘 됩니다. 알겠죠? 천회장 보세요. 지금 3년 동안 이러고 있어. <laughs> 3년 동안. 응? 끈기로 갑니다. 그래요. 여기까지 하고요. 나중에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해요.